3장입니다. 3장을 바울은 추천서로 시작하지요. 이 바울을 대적하는 이 사람들이 아마 3장에 지칭하진 않았지만 바울은 이렇게 유대주의자들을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자신들은 예루살렘에서 추천서를 받아왔다. 도장을 받아온 거죠. 그러니까 증명이 되고 확인이 됐다. 그런데 바울은 왜 추천서가 없느냐? 바울의 사도성을 의심합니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을 고린도 교회에 누구였냐라는 것은 어제 그 17절 말씀에 보니까 그 말씀을 자기 멋대로 해석하는 거죠. 팔아먹고 장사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고, 뭐 거짓된 복음을 가르치려는, 또 영지주의, 또 유대주의, 뭐 열심당원, 여러 사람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이들이 이야기하는 것은 구원은 어디서 오느냐? 이 열심당원이었던 이 유대주의자들이 율법만 이렇게 열심히 하잖아요. 그러다가 그리스도를 접하게 되고 예수를 듣게 되고 구원은 예수로부터 온다는 말을 들으면서 이게 섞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강조하는 것은 구원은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거 맞지만 율법을 잘 지켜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율법을 잘 지킬 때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율법을 그리스도의 복음보다 더 강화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이죠. 그래서 바울이 오늘 모세의 이야기 나오고 뭐 수건으로 덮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모세의 율법과 그리스도의 복음, 그 은혜를 대조하면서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 가르치죠. 이 바울의 이런 변증은 뭐 여기서만 나온 게 아니라 로마서에서도 그렇고 갈라디아에서도 그렇고 계속 나타납니다. 이 3절에 자신에게도 추천서가 있다는 겁니다. 바울의 추천서는 뭐냐? 잉크로 쓰지 않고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성도 한 명 한 명이 나의 추천서라고 이야기하죠. 바울은 사역자입니다. 목사도 리더도 평신도도 다 사역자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모두 다 사역자입니다. 주님의 사역자는 추천장이 아니라 그 사역의 열매로 증명할 수 있습니다. 어떤 열매가 맺히고 있느냐가 그 사역의 핵심이죠. 우리 모든 사역의 핵심은 복음이죠. 이 복음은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합니다. 그리스도처럼 순종과 섬김의 삶을 살게 하지요.
올 한 해가 이제 마무리가 돼가는 과정에서 우리들의 사역이 있습니다. 개인에게도 다 사역이 있어요. 특별히 교회 사역에 있어서 평가하는 시간을 좀 가져야 합니다. 올해 나는 교회에 있어서, 복음에 있어서 어떤 사역을 해왔는가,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가, 사역을 평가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열매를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 그리고 그들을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말을 하죠. 3절에. 이 편지는 먹으로 쓴 게 아닙니다. 돌에 쓰지 않았습니다. 이 편지는 뭐냐? 사람 마음의 마음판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썼다고 자부하는 거죠. 이 의미가 뭐냐면 그의 삶과 사역 자체 가장 확실한 추천창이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것. 바울의 율법, 그 율법의 사역이 아닌 은혜의 사역을 했다라는 것. 옛 언약이 아닌 구약의 조문과 율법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새 언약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새 언약은 뭐냐? 은혜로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것, 심령을 변화시키는 것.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여서 그 말씀을 우리에게 새겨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인들도 변화가 있었고 은사들이 있었고 이 교인들이 그래서 바울의 추천장이었습니다. 우리의 사역도 마찬가지죠. 우리 교회 모든 사역의 목표는 무엇이 돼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닮은 사람을 만들어내는 것, 예수의 제자를 양육하고 세워가는 것이 우리 교회의 목표가 돼야겠지요. 이 사역의 평가는 숫자, 통계, 보고서에 있지 않습니다. 얼마나 성장했냐가 아니라 그 열매의 삶이 얼마만큼 변화했느냐가 핵심 관건입니다. 만약에 교인의 숫자가 성공이라면 이 지구상에 있는 교회의 많은 목회자들 또 많은 교회들이 숫자로만 평가받아야 한다면 얼마나 처참하겠습니까? 어떤 성도가 세워지느냐, 즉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예수의 성품을 닮은 사람들이 세워져 가느냐, 만들어져 가느냐, 이것이 목표이지요. 예수를 닮은 사람, 순종하고 섬길 줄 아는 사람이 교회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이런 열매를 만든다는 게 쉽지 않다는 걸 바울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4절과 5절에 바울은 사역의 자격이 어디서 나오냐? 인간에게서 나오지 않는다. 이 말은 인간의 힘, 인간의 능력, 인간의 노력, 애를 쓴다고 나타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고 고백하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격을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다고 기록합니다. 이 자격을 가진 사람이 누구냐? 바로 6절에 나오는 새 언약의 일꾼입니다. 이 새 언약은 문자로, 돌판으로, 문서로 나타나고 보여지고 새겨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각 사람의 마음에 새기는, 새롭게 체결하는 하나님의 새 언약이죠. 이게 바로 예레미야 31장의 새 언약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고 그 마음에 기록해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개인의 심령에 새겨주신다. 하나님의 영으로 새겨주신다. 이것이 성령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그 마음에 두신다. 이 말이 뭐냐면 하나님의 법을 지키도록 해주겠다는 약속입니다. 율법은 내가 지켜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어요. 내가 지키고도 또 깨뜨립니다. 어쩔 때는 지키고 어쩔 때는 깨뜨리고. 그러니까 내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바뀌죠. 지키면서 힘들어해요. 새벽기도 꼭 가야 돼. 그 자리에 또 있어야 돼. 이게 은혜가 아닌 막 율법으로 나를 조여오는 겁니다. 억지로 지키게 하니까 스스로 자책만 들어요. 막 사역은 열심히 하고 교회생활 열심히 하는데 스스로 그냥 자책만 들고 정죄함만 받게 되는 게 율법이죠. 그래서 율법을 뭐라고 합니까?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반대로 새 언약, 이 마음에 새기는, 마음의 심비에 새겨진 편지인 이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내 마음에 성령이 임한다는 겁니다. 이 성령이 임해서 내가 아닌 성령께서 이 계명과 율법을 지키도록 한다는 것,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거죠. 이게 새 언약입니다. 계명을 지키겠다는 소원이 생기고, 아, 지켜야지. 잘 못하지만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하도록 나를 이끌어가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죠. 그래서 새 언약은 성령입니다. 새 언약의 일꾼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일하는 일꾼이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을 만드는 사역, 예수의 제자를 키워내는 그런 사역, 새 언약의 일꾼이 되는 사역을 하려면 성령이 꼭 필요하고 성령에 충만해야 됩니다.
율법적인 방법은 가르치고 못 배우면 혼내고 야단치고 못 지키면 벌주고 이러는 거죠. 의무감, 죄책감, 낙심하게 하지만 성령은 전혀 다르다는 겁니다. 내 안에 있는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성품을 나타내도록, 능력을 드러내도록 도우시는 영이 성령이니까 모두가 다 성령에 충만해야 합니다. 자, 어떻게 성령에 충만하냐? 잘 들어보십시오. 성령 충만은 특별한 사람이 받는 것이 아닙니다. 유별난 체험, 막 특별한 체험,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은 정말 막 천에 하나, 만에 하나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누구나 다 성령의 충만한 사람입니다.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고 정상적인 것입니다. 충만한 사람이라고 해서 막 특별한 사람, 특별히 기도를 더 많이 하고 뭐 더 열심히고 특별한 삶을 사는 그런 사람들이 충만한 삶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에게 지극히 정상적이고 당연한 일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 누구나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는 걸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즉, 애를 써서 얻는 그런 특별한 경험과 체험이 아니라 나를 내려놓을 때 내 죄를 내려놓고 내 자아를 내려놓고 겸손할 때 자연스럽게 임하는 은혜가 바로 이 충만함이죠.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원한다, 회개한다, 그 다음 순종한다. 원한다, 회개한다, 순종한다. 성령 충만은 내가 원해야 됩니다. 내 자유의지로. 옆에서 성령 받아야 돼, 받아야 돼. 막 뒤에서 기도해 주잖아요. 1000명이 와서 해줘도 내가 원하지 않으면 성령이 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혼자 골방에서 진짜 다 나를 내려놓고 누군가에 떠밀려고 막 억지가 아니라 진짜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면 운전하면서 가도 성령이 임합니다. 충만해집니다. 성령 충만은 자발적으로 성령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도록 나를 맡기는 거죠. 내 인생의 운전대를 내가 잡고 내 멋대로 가는 게 아니라 나는 조수석에 타고 성령께서 운전하시는 차를 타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이죠. 두 번째는 회개가 꼭 필요하죠.
성령이 역사하려면, 성령이 임하려면 하나님과 나 사이를 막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 이 죄를 제거해야 돼. 회개도 막 과거에 지은 막 막 끄집어내서 억지로 회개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회개도 기억나게 하시는 죄가 있어요. 생각나게 하시는 죄가 있고 회개하라고 끄집어 내주시는 그 죄들이 있습니다. 마음의 찔림들, 찜찜함, 이러면 안 되는데 계속 되는 것들, 말씀과 어긋난 것들, 이런 것들이 있어요. 개인은 알죠. 개인은. 이런 것들을 회개하는 것. 또 다시 죄를 짓지 않겠다고 고백하고 하나님께 약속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회개하는 것. 세 번째는 순종하는 겁니다. 순종. 이 순종은 뭐냐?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게 하는 게 순종이죠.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는 거지 다른 것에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가 물 위에 발을 내디딜 때도, 야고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져올 때도, 하인들이 항아리에 물을 채울 때도 순종하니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말씀에 순종하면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해결이 됩니다.
아멘.
도무지 열릴 것 같지 않는 그 문들이 주님이 역사하니까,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주님이 나를 통해 역사하니까 닫혀있는 문도 열리는 그런 체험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게 성령 충만한 삶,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령을 통하여 우리 사역에 열매를 맺게 하는 것. 이 사역의 핵심은 예수 제자 만드는 것. 성령 충만한 목회자를 닮아가며 성령 충만한 리더가 나오고, 이 리더를 통하여 제자 반원들이 그리스도에 닮는 모습으로 변해가죠. 똑같습니다. 성령 충만한 부모가 있으면 그 밑에 성령을 닮은, 예수를 닮은 자녀들이 나오는 거죠. 이 모세의 수건 이야기는 조금 어렵긴 하지만 이 바울이 이걸 예를 드는 게 뭐냐면 옛 언약과 새 언약의 차이를 지금 이야기하죠. 모세는 하나님을 독대했지 않습니까? 가서 40일간 율법을 갖고 하나님의 영광이 모세에게 임하니 그 얼굴이 빛이 나서 사람들이 바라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수건으로 가렸지요. 베일을 썼습니다. 근데 바울은 또 한 가지의 이유를 제시하는데 그 영광이 영원히 계속 지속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 영광이 점점 뭐합니까? 빛을 이제 감추어 갑니다. 점점 빛이 사그라져집니다. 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라지는 빛을 감추려고 바울이 수건을 썼다는 겁니다. 영광이 사라지는 것을 백성들이 못 보게 하려고 수건으로 덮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신약의 영광은 사라지는 것을 수건으로 덮으려고 감추려고 했던 그 구약의 영광보다 이 새 언약의 영광은 훨씬 더 뛰어난, 더 밝은 영광이라 이렇게 이제 비교하면서 말을 하고 있어요. 영광이 뭐냐? 율법의 영광은 한시적, 일시적이었다면 새 언약, 그리스도의 성령의 영광은 영원하다는 거죠.
아멘.
옛 언약은 모세만 얼굴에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모세만 하나님과 올라가서 교제를 했습니다. 하지만 새 언약 아래 있는 성도들은 누구나 다 모세처럼 그 얼굴에 하나님의 영광을 발할 수 있는 그 특별한 존재라는 것, 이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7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결과이니라.
이 찬양 있지요? 이 자유는 뭐냐? 성령 충만할 때 누리는 자유. 죄에서 해방될 때, 죄책감에서 벗어날 때 누리는 자유가 바로 이 자유입니다. 속박하고 구속하고 가두고 이게 아니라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특권을 누리는 그 자유를 말하지요. 바울은 이제 모세처럼 우리는 더 이상 수건을 쓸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 얼굴에서 주의 영광을 볼 수 있고 예수를 닮아가면서 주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고, 그렇죠? 예수의 능력이 드러낼 수 있으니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의 추천서고 열매라는 것이죠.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를 예수의 형상으로 닮아가도록, 그렇죠? 변화시키는 일이 바로 성령의 주된 사역이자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성령에 충만해야 합니다.
아멘.
성령 충만을 간절히 원하시기, 간절히 바라시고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사이를 막는 그 죄를 꼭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 이럴 때 이제 점점 우리가 예수를 닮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특별히 고린도후서 3장을 통하여 내가 주님의 편지요, 내가 새 언약의 일꾼이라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새 언약의 일꾼으로서 우리 사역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밀알두레 교회와 학교를 통하여 예수의 제자, 예수를 닮은 자녀들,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더욱 많이 열매 맺기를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씀을 새겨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더욱더 성령을 바라고 원하고 사모하게 하시고 겸손히 무릎 꿇고 회개하기 원합니다. 담대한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한 주님의 백성으로 세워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또 각자의 자리에서, 목회자의 자리에서, 리더의 자리에서, 성도의 자리에서, 부모의 자리에서 살아갈 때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과 우리의 얼굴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와 그의 영광이 드러나기 원합니다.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 드려진 예물 있습니다. 주님 귀한 손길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이 기도 제목들, 이 부모의 기도들이 응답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